안녕하세요. AI 회계사입니다. 오늘은 에이아이를 주식 분석에 적용한 또 하나의 혁신적인 시도인 FinSphere에 대해 알아보고자 합니다. 여러분, 에이아이가 주식 투자를 대신해 줄 수 있을까요? 기존 AI 모델들은 왜 신뢰하기 어려웠을까요? 오늘은 FinSphere라는 AI 기반 주식 분석 시스템이 어떻게 기존 에이아이를 뛰어넘고 실시간 데이터를 활용해 보다 정밀한 분석을 수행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투자에 에이아이를 활용하고 싶은 분들이라면 끝까지 집중해주세요. 먼저 기존 AI 주식 분석 모델의 한계를 살펴보겠습니다. 기존 AI 모델들은 일반적인 금융뉴스 요약이나 감성 분석에는 유용하지만 정량 분석을 기반으로 한 깊이 있는 주식 분석에는 한계가 있었습니다. 기술적 분석, 기본적 분석, 시장 심리 분석을 조합해 투자 전략을 제시하는 것은 어려웠죠. 또한 에이아이가 생성한 분석 보고서를 평가할 기준이 없었습니다. 즉, 에이아이가 내놓는 분석이 신뢰할 만한지 검증할 방법이 없었던 겁니다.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등장한 것이 바로 FinSphere입니다. FinSphere는 기존 AI 모델의 한계를 뛰어넘는 AI 주식 분석 에이전트입니다. 실시간 금융 데이터, 정량 분석 도구, 명령 조정된 AI 모델을 결합하여 더욱 정확한 투자 인사이트를 제공합니다. FinSphere가 기존 AI 모델과 차별화되는 이유는 세 가지 핵심 요소 덕분입니다. 첫 번째, Stocksis입니다. Stocksis는 금융 전문가가 직접 curation한 금융 dataset으로 오직 주식 분석을 위해 설계되었습니다. 총 오천 개 이상의 고품질 학습 데이터가 포함되어 있어 기존 에이아이보다 더욱 정밀한 주식 분석을 수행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두 번째, AnalyScore입니다. AnalyScore는 에이아이가 생성한 주식 분석 보고서를 평가하는 시스템입니다. 기존에는 에이아이의 분석 결과를 평가할 기준이 없었지만 AnalyScore를 통해 에이아이의 분석 품질을 정량적으로 측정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에이아이가 제공하는 금융 분석의 신뢰성을 높이고 보다 정확한 투자 결정을 도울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실시간 AI 분석 에이전트입니다. 이제 에이아이는 단순한 뉴스 요약이 아니라 실시간 금융 데이터를 반영하여 기술적 분석, 기본적 분석, 시장 심리 분석을 결합한 분석을 제공합니다. FinSphere는 체계적인 삼 단계 프로세스를 통해 종합적인 투자 분석을 수행합니다. 첫 번째, 사용자의 질문을 분석하여 기술적 분석, 기본적 분석, 시장 심리 분석으로 나눕니다. 두 번째, 실시간 금융 데이터를 조회하고 정량 분석을 수행합니다. 주식 가격, 거래량, 기업 공시, 애널리스트 보고서 등을 종합적으로 분석하는 거죠.
세 번째, Stocksis dataset을 기반으로 최종 분석 보고서를 생성합니다. 이제 기존 에이아이처럼 단순한 요약이 아니라 전문가 수준의 맞춤형 주식 분석 보고서를 제공합니다. 그럼 실제로 FinSphere의 성능은 어떨까요? FinSphere는 백 점 만점 기준으로 칠십 점 팔팔 점을 기록하며 모든 AI 모델 중 최고의 성능을 기록했습니다. 참고로 지피티 포오는 육십육 점 육일 점, 핀멤은 육십칠 점 오오 점, 지피티 삼 점 오는 오십삼 점 사오 점이었습니다. FinSphere는 기존 에이아이보다 높은 분석 정확도와 신뢰성을 자랑합니다. 또한 학습 데이터가 많을수록 분석의 정확성이 높아진다는 것도 확인되었습니다. 이십 퍼센트 데이터를 학습했을 때 오십팔 점 구영 점이었던 성능이 백 퍼센트 학습 시 칠십 점 팔팔 점으로 증가했습니다. 즉, 충분한 학습 데이터와 정량 분석 도구를 결합하면 에이아이가 더욱 정밀한 투자 분석을 수행할 수 있다는 것이 입증된 것이죠. 이와 같은 FinSphere의 차별점을 요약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FinSphere는 실시간 데이터를 반영합니다. 기존 AI 모델과 달리 실시간 주식 데이터 및 기업 공시를 활용하여 시장 변화를 즉각 반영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정량 분석 도구와의 연계가 가능합니다. 기술적 분석, 기본적 분석, 시장 심리 분석을 하나의 시스템에서 수행할 수 있어 더욱 정확한 분석이 가능합니다. 세 번째, 짧은 프롬프트로도 전문가 수준의 분석이 가능합니다. 기존 AI 모델들은 길고 복잡한 프롬프트가 필요했지만 FinSphere는 간결한 입력만으로도 고품질 분석이 가능합니다. FinSphere는 앞으로 더 발전할 예정입니다. 에이아이가 분석 보고서를 자동으로 평가하는 기능이 추가되고 산업별 맞춤형 dataset이 적용될 예정입니다. 기업 평가, 리스크 분석까지 포함하는 금융, AI 자동화 시스템으로 발전해 나갈 것입니다. 이를 통해 많은 투자자들이 AI 기반 주식 분석의 혁신을 직접 경험할 수 있을 것입니다. FinSphere는 기존 AI 기반 금융 분석의 한계를 뛰어넘는 혁신적인 AI 에이전트입니다. 실시간 데이터, 정량 분석 도구, AI 최적화를 통해 기존 모델보다 강력한 성능을 제공합니다. 더 자세한 내용과 논문 분석은 별도의 블로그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유튜브 설명란에 블로그 링크를 올려뒀으니 꼭 확인해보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